임마누엘 칸트의 세 가지 물음은 한 번쯤 보았을 것이다. 하지만 세 가지 물음의 답은 본 사람이 거의 없을 것이다. 그 답을 설명하겠다. 나의 이성의 모든 관심은 다음의 세 물음으로 통합된다. 첫 번째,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두 번째, 나는 무엇을 행해야만 하는가? 세 번째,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 첫째 물음은 순전히 사변적이다. 둘째 물음은 순전히 실천적이다. 셋째 물음, 곧 무릇 내가 행해야 할 것을 행한다면 나는 그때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라는 물음은 실천적이면서 동시에 이론적이다. 행복은 우리의 모든 경향성들의 충족이다. 행복의 동인에서의 실천 법칙을 나는 실용적이라고 부르고 행복할 만한 품격 있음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동인으로 갖지 않는 한의 실천 법칙은 그러나 도덕적이라고 부른다. 그에 의해 내가 행복할 만한 품격을 갖추게 되는 그것을 행하라이다. 도덕적이지 않는 사람은 행복해질 수 없다. 거짓, 사기 모든 악행을 저지르고 부자가 된 행복은 욕망이며 행복이라고 부를 수 없다. 칸트는 윤리 법칙대로 사는 삶을 진정한 행복이라고 주장한다. 칸트는 사십칠 세까지 극심한 가난을 겪었지만 남들처럼 비열하게 살지 않았고 윤리성을 택했다. 세상에서는 윤리성을 선택한 자를 철학자라고 불렀다. 바로 소크라테스처럼. 아인슈타인이 영감받은 임마누엘 칸트의 순수이성비판 우주론. 칸트의 물리학은 현대 물리학의 시초이고 칸트는 아인슈타인과 같은 물리학자들의 최고의 스승이다. 물리학에는 두 가지 관점이 있다. 물리신학과 자연신학이다. 우선 물리신학은 시공간은 상대적이고 세상은 시초가 있으며 창시자가 존재한다. 칸트는 아우구스티누스의 물리학을 물리신학이라고 칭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시공간이 분리될 수 없고 우주 안에 시공간이 있으며 우주는 시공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주장한 최초의 물리신학자이다. 물리신학을 증명한 것이 아인슈타인과 현대 물리학자들이다. 아우구스티누스의 물리학을 한 단계 발전시킨 사람이 칸트이며 칸트는 우주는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인다고 주장한다. 우주는 수학적으로 정교하게 수축과 이완을 하고 있다고 칸트는 주장한다. 그래서 현대 과학에서 블랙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모든 장소들은 우주 안에 있고, 그러므로 이 우주 자신은 어떤 장소에도 있지 않으니 말이다. 자연신학은 자연철학으로 불리고 있으며 시초와 창시자를 인정하지 않고 우주는 고정되어 있다는 주장이다. 대표적인 학자는 고대 데모크리토스이다. 우주 고정설은 현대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학문이다. 그 이유는 블랙홀의 발견 때문이다. 자연신학은 최상의 세계 원인에 대한 아무런 규정된 개념도 줄 수가 없고, 그래서 다시금 종교의 토대를 이룰 것인 신학의 원리로는 충분한 것일 수가 없다. 변증법의 시초는 물리신학과 자연신학의 대립이었다. 변증법은 반대되는 학문에 대한 의심에서 출발해서 자신의 학문조차 의심하는 학문이다. 변증학을 통해서 세계 평화를 이룩할 수 있다고 칸트는 주장한다. 그 이유는 윤리적 의심은 학문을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칸트는 학문은 정립과 반정립의 대립이라고 주장한다. 즉 자연신학이 없었으면 물리신학인 현대 물리학은 발전할 수 없었고, 물리신학을 통해서 자연신학의 오류와 물리신학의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었다. 변증적으로 서로 대립해 있는 판단들은 둘 다 거짓일 수 있다. 왜냐하면 한쪽이 다른 쪽과 모순일 뿐만 아니라 모순에 필요한 것 이상의 어떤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헤겔은 칸트의 물 자체인 물리신학을 거부하고 정반합을 만들어냈다. 칸트의 변증학은 칸트 자신이 유실론자이지만 반대 이론인 무신론을 제거하려고 하지 않고 존중했다. 변증학은 서로 반대되는 논증을 존중하면서 과학을 발전시키는 것이다. 하지만 헤겔은 반대되는 것들을 모조리 제거해야 한다는 정반합을 주장했다. 헤겔학파는 서양 종교를 장악해서 히틀러 정부를 탄생시켰고 반대 세력인 유대인들을 본보기로 제거했다. 칸트의 변증학은 윤리적 과학 논증이었지만 헤겔학파인 히틀러 정부는 윤리성을 제거한 독단적 학문이었다. 결국 서양 종교는 뉴턴의 시공간 절대성을 채택해서 아우구스티누스의 물리학을 공격했다. 시공간의 절대성은 신조차도 시공간에 있다는 주장이며 신에 대한 반격이었다. 아이러니하게도 신을 믿는다는 서양 종교가 신을 부정하는 과학을 채택하고 지지했다. 이것이 칸트가 주장하는 서양 종교의 부패성이며 서양 종교의 부패는 학문의 발전을 가로막았다. 즉 칸트의 물리학은 세계 평화를 위한 궁극적 목적이었고 아인슈타인과 같은 현대 과학자들은 칸트에게 감명받았다. 칸트 이전까지 물리학은 갈 길을 헤매었지만 칸트의 등장으로 세계 평화를 위한 학문적 역할을 했다. 칸트의 변증학은 반대되는 학문의 존중에서 시작되며 변증학은 칸트가 희망하였던 모든 인간이 서로를 존중하며 학문을 발전시킬 수 있는 시대를 열었다. 그것은 인터넷의 탄생으로 독단적인 헤겔학파의 학문이 세상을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하게 막고 있다. 칸트는 인터넷을 예상하지 못했지만 물리학의 발달로 서로의 학문이 존중받는 시대가 열리길 희망했다. 물리학은 세계 평화를 위해 가장 공이 큰 학문이다. 칸트는 신을 알고 내세를 알고 있다는 사람은 단 한 사람만 알고 있다고 주장한다. 우리는 몇몇 성직자나 종교인들이 천국과 지옥을 봤다고 주장하는 것을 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칸트는 그들은 거짓말쟁이들이며 종교를 타락시키는 자들이라고 주장한다. 또한 오직 신만이 내세를 알고 있다. 칸트는 많은 성직자들이 신의 존재에 대해 확실하다며 실제로 신을 봤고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모두 거짓이라고 주장한다. 신에 대해서는 확실하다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확신한다고 해야 한다. 이 표현을 설명하자면 인간은 종교성이 있기에 신에 대해 믿기를 원하는 것이고 신을 확신한다. 신을 알고 봤다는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이고 사기꾼이다. 구백오십이 페이지 구절은 순수이성비판의 핵심 주장이며 부패한 유럽 종교에 대한 비판이다.
순수이성비판에서 비판은 종교의 부패성에 대한 비판이다. 한국 종교는 너무도 많은 종교인들이 신에 대한 확실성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거짓과 사기를 친다. 칸트의 주장처럼 신에 대해 도덕적으로 확신한다고 주장해야 하며 도덕 없는 종교는 사기꾼 집단일 뿐이다.